할렐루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십사 절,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십사 절입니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오늘은 영원하신 생명수, 생명수 되시는 예수님, 아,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 제가 거듭나고 그 성경을 창세기 일 장을 또 육 절에서 칠 절을 통해서 은혜 받았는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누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들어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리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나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 때 하늘에 궁창이 있었는데 그게 완전히 쏟아졌어요. 마치 엄마 뱃속에서 아기가 구 개월 동안 양수 속에, 소금물이죠, 말하자면 바닷물처럼 물속에 구 개월 있다가 어, 자라나서 십 개월 만에, 그래서 우리나라는 낳자마자 한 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는 물에 익숙해요. 그래서 요즘은 분만할 때도 수중 분만을 하면 아들이, 어린애들이 그 아주 순산한다고 그래요. 이 오늘 어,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십사 절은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통과할 때 목마르셨어요. 그래서 우물가에 갔는데 그 사남, 사마리아 여인은 다섯 명 어, 남편을 갈아쳐도 목마름 갈증이 있었어요. 영적인. 그래서 여섯 번째 남편도 동거하고 있었는데 마을 주민들한테 창피하니까 음, 아무도 없는 정오에 아마 뜨거울 때 어, 남모르게 떠가려고 왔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어, 내가 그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리라 말씀인데, 영적인 물은 두 가지 있어요. 이 하나님 말씀을 물이라고 표현해요. 물과 성령과 피로 거듭나지 않으면 아버지 나라에 갈 수 없고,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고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우리에게 주고, 예수 믿는 그 순간 성령님이 나에게 임재하는 거예요. 예수를 악셉 받아들이는 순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아멘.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니까 우주 만물이 내 안에 다 있고, 음, 평안, 기쁨, 감사가 넘쳤어요. 요한, 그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대로 저에게 갈급함이 있었어요. 돈을 벌고 싶었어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봤어요. 스물다섯 살 때 동서의원 피부비니과 성형외과 하면서 돈을 한마디로 갈퀴로 긁는다. 허가는 도둑놈이라고 할 정도로 여러 가지 사업도 해보고, 그리고 명예를 찾았는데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교 향후에 종친회 회장을 해봤어요. 물론 종친회는 청장년 회장을 했어요. 그것도 쉬어보니까 서른, 스물일곱 개 동창회 회장을 하고 있더라고. 제가 많은 돈을 뿌리고 다닌 거죠. 근데도 갈급함이 있어요. 그리고 어, 신변잡기, 뭐 바둑이나 운동이나 등산이나 낚시나 그런 걸 해봐도 우리 마음이 채워지지 않아요. 우리 마음은 얼마나 크냐면 우주보다 커요. 하늘보다 바다보다 이 마음이 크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기 전까지는 갈급함이 있었어요. 돈, 여자, 뭐 권력, 모든 걸 젊은 나이에 해봐도 만족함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어, 이 우리 마음의 상태를 어, 뜻한 것처럼 예수님을 믿고 나도 십 년간은 그랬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in Christ가 아니라 내 마음의 바깥에서 돌고 계셨어요. 이 음, 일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기만 했지 나와 동행하지는 않았어요. 왜 내가 그걸 외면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맞아요. 내가 죽으면 내 안에 성령이 역사하는 건데 내가 낫대. 그러다 보니까 실패 연속이었어요. 어, 한때는 이 신비의 물과 소금 요법으로 전국적으로 유명하고 강연도 하고 했었지만 물론 일시적으로 당뇨 합병증이 치료가 됐어요. 하지만은 생활 습관을 버리지 않고 영적인 문제를 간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당뇨 합병증으로 재발하고 고통받고, 두 번째 낸 게 일본의 수소 풍부수라고 하는 전해 환원수, 우리나라에서는 알칼리 이온수라고 하는 그걸 기계를 천여 명, 천이백 명한테 어, 판매하고 그 체험 사례를 엮어서 한 게 생명의 물, 신비의 물, 전해 환원수. 이게 제가 미국 한의대 다닐 때 어, 연락받은 구판까지 이게 어, 찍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익혔는데, 요 앞에 보면 조금 깨달아서 물은 답은 알고 있다. 에모토 마사루가 쓴 책을 허가받아서 이렇게 앞에 그 칼라를 넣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건 뭐냐면 이 일본 원본인데요. 봐요. Thank you. 감사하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은 어, 눈의 결정체. 이 성에 꼈을 때 아까 십자가가 나타났잖아요. 그 성에가 이렇게 눈 성에가 이렇게 어, 전자현미경으로 보면 되는데, 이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할 때 우리나라 말로는 감사. 우리가 성경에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가 물이에요. 그게 걸어가는 물통에. 그래서 영 점 구 퍼센트 소금이 들어가 있지만은 가장 주된 건 물이에요. 물이 썩으면 당뇨가 오고 암이 오는 거예요. 우리 몸은 두 가지 물을 원해요. 산성수, 이렇게 좋은 육각수가 되잖아요. 어, 알칼리수 두 가지인데 이 모양이 빠가야로, 일본은 욕이 없어요. 한국은 뭐, 뭐 호열자 뭐 하여간 나쁜 욕은 다 있는데 일본 애들은 빠가요가 바보예요. 그 욕 외에는 심한 욕이 없어요. 이렇게 빠가야로 나쁘다 뭐 욕하잖아요. 뭐 요즘 이재명 대선 후보가 형수한테 쌍욕을 하던데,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자기 자신의 칠십 퍼센트 물이 몸에 있는 게 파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몸에 이렇게 파괴될 뿐 아니라 각인이 돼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 사람들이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데 말 몇 마디 해보면 그 안에, 그래서 말을 적게 해야 되고, 그리고 긍정적인 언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내 탓이요. 이런 사람은 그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뭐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조건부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 계명에 순종하라는 거죠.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도 여호와의 율법과 계명을 순종하면 여호와 라파 치료 하나님이 모든 질병을 치료한다 그래요. 그게 여호와 라파라는 거죠. 그 조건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말씀을, 이게 생명수, 말씀이 육신이 됐으니까 이게 예수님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어, 우리가 헐떡이면서 구약의 이사야 보면 우리가 마시는 거야.
네.
그러니까 세상적인 콜라 이런 건 산성인데 먹으면 갈증이 더 나요. 먹을 때는 소갈이 되는데 해갈이 되는데 어, 조금 지나면 또 마셔야 되고. 근데 어, 그 우리 몸은 두 가지 물을 원해. 알칼리는 어, 씻는 거. 그 고대 희랍어에 보면 알칼리라는 원어는 씻는다, 깨끗하게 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은 폐하가 혈액 농도가 칠 점 삼오에서 칠 점 사오 약알칼리야. 약알칼리는 채소예요. 거의. 그리고 고기는 딱 두 가지. 제가 아는 바로는 오리고기가 알칼리예요. 왜냐하면 소금기가 있어서 함성이 있어서 음, 병이 잘 안 걸려요. 그래서 유황을 집어넣어서 기른 거는 유황오리라고 값이 비싸잖아요. 음, 그리고 그 산성은 살균하고 어, 상처에 좋아요. 그러니까 여자들 뒷물하거나 피부 어, 부스럼이나 무슨 무좀 같은 거에 강산성의 소금을 황토소금 타서 음, 쇼킹하거나 아니면 어, 씻어주면 아토피도 음, 한 육 개월 갈 거 제가 보니까 열흘 이내에 말끔히 낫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음, 물도 두 가지로 나눠 있듯이, 그래서 음, 영적 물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어, 우리가 생명수라고, 그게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흐르게라고 하나님은 성경에 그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셔요. 그래서 요즘 뭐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정의, 공평한 어, 공정과 정의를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은 어, 물은 위에서 밑으로 흘러요. 물은 여기 동그란 데 담으면 동그랗게 담기고 네모진 데는 네모 담기고 거슬리지도 않아요. 이삭이 순종의 응? 표본인 것처럼 물은 모든 걸 순종 수렴해요. 바닷물은 이 하수 오물 같은 거 다 해서 소금이 음, 바닷물에서 역할을 해서 정화돼서 깨끗하게 해줘.
음.
우리 몸의 혈관도 콜레스테롤이 끼면 막히면 어, 기순환이 안 되고 어, 아픈 데가 많잖아요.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어혈을 어, 제거하는데 음, 우리가 그 사혈도 하고 저, 그 한약재를 어혈을 푸는 그 성경에 나오는 유향 같은 거, 몰약 같은 게 그 역할을 해요. 피를 깨끗하게. 그리고 심지어 뭐 웅담이라고 곰쓸개를 하는데 물에 하면 곰쓸개 팽그르 돌아요. 그 제가 어, 암 환자를 치료할 때는 반드시 게르마늄 생수를 썼어요. 어디에 있냐면 옥천에 금천자원, 제 호가 금천이에요. 소금을 통해서 하나님 음? 뜻을 깨달았다고 그래서 금천인데, 거기도 금천 자원개발에 손루시아 여사가 천주교 자매인데 그분이 그 게르마늄 생수를 공급해줘서 제가 많은 사람을 실험했는데 암 환자가 어 빨리 낫는데 그 암세포를 미사일처럼 물이 물속에 육각수가 그걸 게르마늄은 그걸 막힌 걸 뚫어줘요. 그러니까 트랜지스터 그 연결하는 역할이 게르마늄이에요. 그리고 제가 티디피 쓰는 게 그러한 게르마늄이나 이런 특수 광물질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그 마라에 쓴 물을 뭘로 깨끗하게 했어요? 못 먹잖아요. 마라의 쓴물. 그랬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모세에게 막대기를 집어넣어 갖고 그걸 정화시켜서 먹었어요.
음.
그 막대기가 뭐겠어요? 오늘 아침 창문에 나타난 십자가, 예수님의 아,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다 이루었다고 해야 되나요? 예수님의 피가 가는 곳에는 우리의 죄, 어, 우리의 더러운 게 다 깨끗이 보혈의 피로 씻겨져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화돼야 돼요.
아멘.
우리 저 똥도 정화 좀 푸야 돼. 이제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어, 수도가에 이렇게 호수가 막히면 뚫어야 되는데 우리 세면대하고 이쪽이 막혀갖고 물이 잘 안 내려가잖아요.
어, 그걸 뚫으면 어, 운행이 잘 되는 것처럼 우리가 저 어, 구약에 보면 그 물 달라고 그냥 갈증 나니까 사막이 얼마나 뜨겁겠어요. 이백만 인구가 물 달라고 아우성 치는 거예요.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하셔서 반석을 치라 그랬더니 모세는 화가 나서 한 번 치할 거 두 번이 쳐갖고 그, 그로 인하여 성내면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그래요. 그 가나안에 못 들어가고 어, 좀 억울했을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우리가 화를 내면, 열을 내면 물이 어떻게 돼요? 증발이 돼요. 물은 영 도에서 얼고 백 도에서는 끓어요. 마찬가지 우리 몸은 영 점 구 퍼센트 소금에서 칠십 퍼센트가 있는데 열받으면 물이, 당뇨 환자는 열성 체질이에요. 물이 날아가면 이 염분도 나와요. 그러다 보면 어, 물의 그 농도가 소금이 그걸 보존하고 그 유지를 시켜서 방부 역할을 하는데 썩지 않는데, 그래서 어, 당뇨 환자들은 어, 죽염요법이나 제가 한 소금요법은 치료가 빨리 돼요. 물과 소금으로. 어, 좀 염증이 심, 심한 사람은 현미 발효식초를 조금 넣어갖고 하루에 한 알칼리수를 오, 육 리터 먹으면 어, 전에 제가 치료한 사람들을 보니까 당뇨가 사오백 대도 어, 깨끗이 나서 저로 인하여 그때 방송 생로병사의 비밀에 나간 민 땡땡 교수가 있었어요. 결국 연세가 드셔서 지금은 소천했지만은, 그래서 어, 그 반석이 베드로가 고린도 전서인가 보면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래요. 그 홍해를 갈랐잖아요. 그것도 이스라엘의 전 인구가 그 출애굽하면서 그걸 어, 신약에서 바울은 침례받았다고, 세례받았다고 얘기해요. baptism은 원래는 침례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오늘 본문 말씀처럼 어, 요한복음 음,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이죠.
음, 네.
음, 어, 다시 한번 읽, 읽어, 예, 요한복음 읽어보실래요?
십삼, 십사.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아멘. 생명의 근원.
아멘.
근원은 오리에르거든요. 열왕기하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이십이 절에도 음, 엘리사가 물 근원에 나가서 소금물을 던지면서 여호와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다라 했어요.
음,
오늘 얘기한 주제가 물인데 이 생명수 여호와 말씀이에요.
음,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 날쌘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마음과 생각을 판단, 감찰하신다고 그랬는데 생명의 근원 되신 주 예수님을 우리가 꽉 잡고 동행해야 되는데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어, 흘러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끊임없이 성령님이 나와 동행하고 어, 제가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이 뱃속 깊은 데에서 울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거기서 나오는 소리가 나의 그 머리를 통해서 두성이라고 그러죠.
음,
입으로 나갈 때 내가 먼저 은혜가 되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데 우리는 칠십 퍼센트 물이라고 그랬잖아요.
음,
날마다 그 말씀과 기도 찬양으로 우리의 그 모든 육체를 각인시켜서 예수 그리스도로 창문에 십자가가 나온 것처럼 우리가 누가 앞에 갔을 때 그리스도 향기와 편지가 돼서 저 목사, 저 사모, 저분이 왔을 때는 평안이 오고 얼굴만 봐도 예수의 형상이 나타난다. 그런 소리를 드리겠어요.
아멘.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 장 십육, 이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음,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라.
아멘.
예수님이 생명수예요.
아멘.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이 말씀대로 생명수 강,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성령님이 매일매일 샘, 샘물이 돼서 옹달샘에서 이 샘 솟는 것처럼 기쁨이, 감사가, 기도가 넘치는 올 한 해가 됩시다. 감사합니다.
아멘.
음, 저 꺼주시고 그냥 끄면 돼.